은강 씨 팬도 계시고, 예.
네, 한번 볼까요?
자, 은강 씨 팬들 어디 계세요? 오, 김소유 씨 팬 어디 계세요? 이찬원 씨 팬 여기 계시? 아, 여기 누가 안다고. 아, 남상민 씨 팬 어디 계세요?
와, 제일 많은 것 같은데요?
와, 좋습니다. <laughs> 네, 오늘 음악회 예, 준비를 해주시기 위해서 인천불교총연합회와 비비에스 불교방송이 정말 멋진 출연자를 섭외하려고 애를 많이 쓰셨습니다.
네.
끝까지 즐겨주시고 또, 어, 한 프로 한 프로 끝날 때마다 지금처럼 큰 박수와 환호 함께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